안녕하세요. 오늘은 자소엽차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차조기라고도 불리는 자소엽은 깻잎과 같은 모양이지만 잎과 줄기가 모두 보라색을 띠고 있습니다. 줄기는 자소경, 씨앗은 자소자로 불리고 있으며 동의보감에 의하면 자소엽은 따뜻한 성질의 맛이 매워 가벼운 감기나 냉방병에 좋다고 합니다. 또한 독성이 없어 임산부의 감기 예방차로도 적절한데요. 특히나 생선이나 어패류를 먹었을 때 알레르기를 억제하는 등 해독작용이 뛰어나서 회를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습니다. 평소 속이 냉하고 배탈이 잦으시다면 자소엽차로 냉한 속을 달래보시는 건 어떨까요? 자, 이제 자소엽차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엽은 차로 만들 때 주로 우려내어 마시는 방법을 사용하는데요. 잘 말린 자소엽을 프라이팬에 넣고 약한 불에 가볍게 살짝 볶습니다. 찻잔에 볶은 자소엽 1g을 넣고 뜨거운 물 400ml를 부어 2분간 우려주시면 자소엽차가 완성됩니다. 자소엽은 물의 산성도와 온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뜨거운 물에 부어서 우리면 처음에는 파란색으로 우러났다가 점점 보라색으로 변한 후 최종적으로는 갈색으로 변합니다. 이런 색상 변화를 지켜보시는 것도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요? 이번 자소엽차는 두 가지로 소개해드릴 건데요. 먼저 여름철에 시원하게 드시기 좋은 자소엽 에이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진하게 우려낸 자소엽차 30에서 40ml에 탄산수 200ml를 넣고 유자청을 취향껏 첨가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색이 너무너무 예쁜 자소엽 에이드 완성! 이번엔 차가 아닌 자소엽을 이용한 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바로바로 자소엽 소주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자소엽은 생선, 어패류에 대한 해독작용이 뛰어나 회랑 잘 맞습니다. 이 점을 이용하여 흔히 회와 함께 주로 드시는 소주에 자소엽을 넣어 자소엽 소주를 만들 수 있습니다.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소주 한 병에 자소엽 티백 한 개를 넣고 15분에서 20분간 우려주세요.
드시기 20분 전에 티백을 타 냉장고에 넣어두시면 더 좋겠죠? 소주에 보라색이 우러나기 시작하면 깔끔한 맛이 매력인 자소엽 소주 완성! 이제 순서대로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소엽 차의 경우 진한 풀향을 자랑했습니다. 비슷하게 생긴 깻잎보다 조금 더 풀향이 강했기 때문에 상큼하고 개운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자소엽 에이드의 경우 자소엽 특유의 상큼하고 개운한 맛과 단맛의 조합이 좋았습니다. 자소엽 소주는 자소엽의 풀향이 소주의 알코올 맛을 중화시켜 주었습니다. 느끼한 음식 혹은 해산물같이 비린 음식을 드실 때 입가심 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소엽차 한 잔과 함께 건강한 여름 보내시길 바라며 차를 소개하고 직접 마셔보는 힐링 컨텐츠 마시다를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받아보세요.